스트라이크 원, 드리세리가 이미 우리의 존재를 눈치챘다. 그렇다면 제대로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지. 자네에게 특수 임무를 맡기겠다. 드리세리 군에는 케이시라는 유능한 중위가 있다. 그자를 제거하라는 임무만 주어지지 않았다면 자네와 케이시는 좋은 친구가 됐을 것을. 아주 명석한 인물로 메크 훈련소를 책임지고 있지. 그를 제거하면 이안 드리세리에게도 큰 타격을 줄 것이고 그 어떤 대원을 내세워도 우리 black knight 군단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절 만나는 순간이 놈의 장례식이 될 것입니다.
적군에게 최대한 혼란과 충격을 주기 위해 단독으로 출동한다. 군수장교에게 대형 메크 사용 허가를 전달해 놓았으며 무기 선택에 있어서도 우선권을 주겠다. 맨드릴이 적의 배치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줄 것이다. 행운을 빈다, 에릭.
저만 믿으십시오.
스트라이크 1, 훈련소 사격 연습장 끝에서 접근하지만 일단 기지로 접근하면서는 목표물 사이에 몸을 감추되 초기 단계에서 훈련병과의 가벼운 충돌에 대비하라. 적의 혼란을 최대화하기 위해 유리한 위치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무기 발포를 삼가하라. 놈들은 대위를 정찰 임무에서 빠져나온 훈련병쯤으로 생각할 것이다.
알겠다. 발포 중지 확인.
알린다. 넌 지금 사격 사정거리 내에 있다. 즉시 구역에서 벗어나라. 사격을 중지하라. 영역 안에 메크가 있다. 기지 내부에 적군 메크 발견.
들킨 것 같아.
건물 안에 출동 준비를 하고 있는 메크 3대가 더 있다.
교전을 시작한다.
적 감지. 적 감지.
스트라이커 1, 건물 내부에 mech 한 대가 더 있다. 코드명이 제스터인 것으로 봐서 목표물이 분명하다.
이런 이런, 스타이너 심부름꾼이라군. 카트리나가 오합지졸을 고용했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수준이 이 정도라니.
가짜 군주 밑에서 어리광대를 하는 놈이 말이 많군.
기어슨 중사, 훈련병 훈련을 중단하라. 내가 스타이너의 조물에게 다루는 법을 가르쳐주겠다.
덤벼라.
이봐, 항복하면 내가 먹고 살게는 해주지. 변소 청소는 어때?
고맙지만 사양하겠어.
기어슨 중사, 도움이 필요하다. 어서!
넌 이제 끝장이다.
맨드릴, 목표물은 제거됐다. 탈출 지점을 알려달라.
목표물은 제거됐고 훈련병 모두 후퇴 중이다. 드디어 해냈군요, 대장.
날 과소평가했었나?
상대는 센 놈이었잖아요.
그냥 해본 말이다. 탈출 지점으로 이동 중. 곧 가겠다. 스트라이커 원, 오버.